좋아, 여기가 바로 레인보우 프렌즈 던전인가? 역시 소문대로 일곱 빛깔 무지개들이 아주 치렁치렁하구만. 이 던전을 공략해서 구독자 백만을 찍고 조회수 개꿀 빨아야겠구만. 좋아, 자 그럼 들어가 보실까? 뭐 뭐야? 건물이 회색으로 바뀌었잖아. 이게 무슨 일이지?
야, 너 색깔이 좀 더 진해진 것 같다.
그러는 너야말로 좀 더 화사한 옐로우가 된 것 같은데? 때 빼고 광 좀 냈지.
뭐야, 나만 색이 없어. 내 이름은 블랙. 다른 레인보우 친구들은 색깔이 있지만 나는 없지. 이건 불공평하잖아. 그래서 이제부터 공평하게 다른 친구들의 색도 다 뺏을 거야.
에이, 모르겠다. 다른 건 모르겠고 일단 들어가 볼까나? 오, 뭐야? 내부도 전부 다 회색이네. 어? 드디어 나왔구나, 몬스터! 내 칼을 받아라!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기다려봐.
뭐야? 왜 말을 해?
저기 부탁이 있어.
그래, 그러면은 그 부탁이 뭔지는 한번 드러나 보자. 이 로빈님이 들어주도록 하겠노라. 하지만 별거 아니면은 넌 목을 썰어버릴 거야. <laughs>
아니야, 진짜 큰일이야. 있지. 블랙이 다른 레인보우 프렌즈들의 색을 다 빼앗아버렸어.
뭐라고? 어쩐지! 생각해보니까 이 생김새는 핑크잖아. 그러고 보니까 아까부터 색깔이 뭔가 허전하다 그랬더니 뭔가 색깔이 빠져 있었구나.
지금 블랙은 굉장히 화가 나 있어. 이대로 그냥 들어간다면 너도 속수무책으로 그냥 색을 빼앗기게 될 거야.
뭐라고? 내 색을 빼앗길 수는 없지. 그럼 내가 어떤 걸 하면 되지? 나 어떤 일부터 하면 내 색깔을 안 뺏길 수 있는 거야?
그건 나도 잘 모르지만 일단 안에 들어가서 같이 살펴보는 게 좋지 않을까?
음, 그렇단 말이지. 아니, 그건 그렇고 다른 애들은 다 어디 갔어?
다른 애들은 모두 숨어있거나 잡혀갔어.
아유, 이 불쌍한 녀석들, 겁쟁이 같은 녀석들 다 숨어있다니. 내가 그러면 이 용사 로빈님이 너희 레인보우 프렌즈 친구들의 색깔을 다 찾아주도록 하지. 이거 며칠 전에 했던 컨텐츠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일단 가볼게. 음, 어디 보자. 우와, 야, 이거 복도가 다 회색이야. 뭔지 모르겠다.
원래 이 복도는 이런 색이 아니었는데.
그래? 그러면 어, 여기 이 문이 좋겠네. 여기부터 들어가 보자. 호잇 호잇. 어디 보자. 실례합니다. 누가 없나요? 음, 아무것도 없나? 어. 야, 그래도 여기는 그래도 뭐라 해야 되지? 가구들이 좀 인테리어가 돼 있네?
여기는 브라운의 방이거든. 브라운은 인테리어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
아, 인테리어가 취미야? 근데 브라운은 어딨어? 야, 브라운! 브라운 방에 브라운이 없으면 쓰나?
있어야 할 텐데 어딨지?
어?
저 구석지에 저 쪼그라져 있는 저 검은색 덩어리는 뭐지?
또 아니야?
어, 깜짝이야. 저거 뭐야?
안녕, 나 브라운이야. 나, 나 완전히 색깔을 잃어버렸어. 난 이제 틀렸어. 내 색은 어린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색깔이라고. 내 아름다운 색이.
아름다운 색이라고? 아무리 봐도 브라운 하면은 생각나는 게 똥밖에 없는데.
지.
아니야, 어린이들 굉장히 좋아했다고.
어린이들이 똥을 좋아하진 않지. 아니 근데 그건 그렇고 블랙이 화난 이유를 너는 알고 있니?
모르겠어. 다짜고짜 화난 채로 방에 들어오더니 모든 색을 다 지워버렸지 뭐야?
아유 진짜 너네들 하나도 모르는구나. 그러면은 내가 너희들을 도와주도록 하지. 걱정하지 마. 무슨 색인지 모르겠지만 내가 너의 색깔을 꼭 구해다 줄게. 대신 여기서 한 발자국도 움직이지 말고 숨어 있어야 돼.
진짜?
알지? 블랙한테 잡혀가지 않게 말이야.
알았어. 여기 딱 있을게, 여기.
자, 핑크!
응.
너는 숨어있지 말고 나랑 나가자. 나랑 색깔 찾으러 가야지.
내, 내가 너, 너랑?
너 그 믿음직하지 못하다는 말투는 뭐니?
아니야! 믿어. 가자.
그래, 따라와. 이번엔 이쪽 방이야. 뭐야? 그냥 창고 같은데?
응, 이 방은 원래 쓰는 방이 아닐 텐데.
그럼 괜히 들어왔잖아. 아무것도 없네.
어? 이 그림은 처음 보던 거야.
그림? 오, 그러네. 이 방 안에 색감이라고는 박스랑 거미줄밖에 없는데 뭔가 다채로운 색감 하면 이 그림밖에 없네. 이 그림은 왜 회색이 되지 않은 거지?
글쎄, 나도 잘 모르겠어.
어두운 색처럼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어? 야, 여기! 여기 보면 레버가 숨겨져 있어.
어? 그러네. 빨리 당겨봐.
알았어. 그러면은 내가 당겨볼게. 호잇. 어?
어?
우와! 그림이 부서지고 숨겨진 통로가 나왔어! 이건
뭐야, 너 완전 천재잖아. 얼른 가봐.
헉? 뭐야 이건? 도대체 이 방은 뭐 하는 방이지?
어, 이 색깔들.
어?
우리 레인보우 프렌즈들의 색깔이야.
그러네! 여기 영어로 No color라고 쓰여 있어. 알겠다. 여긴 블랙이 레인보우 프렌즈들한테서 빼앗은 색깔을 모아두는 방인 거야.
그러면 내 색깔 여기 있다. 얼른 내 색깔을 사, 찾아줘, 로빈.
그러면은 내가 지금부터 이 색깔들을 다 회수하도록 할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분홍색이랑 브라운색. 어, 그러고 보니까 브라운색도 있네. 브라운한테 색깔을 찾아줄 수도 있겠어.
그러네. 얼른 가가지고 브라운 색을 찾아, 찾아주자.
알았어. 기다려봐. 자, 일로 와봐. 내가 색깔 줄게. 우와! 색이 입혀졌어!
와, 내 색이잖아. 고마워, 로빈.
아이, 별 말씀을. 자, 그러면은 나는 색깔을 좀 정리하고 있을 테니까 너는 빨리 가서 브라운을 데리고 와.
응, 알았어, 로빈.
좋아, 이제 방해꾼 핑크를 보냈구만. 그런데 말이야, 아까부터 여기 있던 이 건은 뭐지? 총인가? 음, 에라 모르겠다. 일단 가져가 볼까나? 와, 오, 뭔가 에임이 따라오는데 이거? 쏴볼까? 오, 오, 색깔이 변해! 아, 알겠다. 이 총으로 말할 것 같으면 맞출 때마다 색깔이 입혀지는 컬러건이구만. 오케이, 좋아. 요것만 있으면 뭐 블랙이 나타나도 꼼짝없이 이길 수 있겠군. 아, 근데 핑크 이 녀석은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에, 핑크! 아이, 내 참 믿을 수가 있어야지 말이야. 아유, 하는 일이 하나도 제대로 된 게 없다니까. 아이. 야, 브라운! 내가 왔어. 내가 내가 너의 색깔을 찾아서 왔다고.
어, 어, 왔어?
아휴, 아까부터 거기 그대로 있었던 거야?
응, 너가 움직이지 말라며.
말은 참 잘 듣는구만. 이거 봐! 내가 너의 색깔을 찾아왔다고!
빨리 입혀줘, 빨리.
알았어. 간다! 차! 오! 드디어! 야, 근데 색깔 없는 게 더 나은 것 같은데, 브라운아?
에이, 그게 무슨 소리야.
야, 이거 그냥 완전 똥이잖아! 오! 이거 봐! 이제 보니까 방 색깔도 다시 갈색으로 돌아왔네?
와!
와, 이게 뭐야? 이거 온통 사방이 똥이야. 왠지 모르게 냄새까지 나는 것 같아. 아, 근데 잠깐만. 혹시 핑크를 보지 못했니?
어? 같이 온 거 아니었어?
뭐야? 아니야, 핑크는 너를 찾으러 가겠다고 너한테 먼저 출발했는데. 이상하다. 어디로 간 거지?
난 여기 오지 않았어.
그래? 그래, 알았어, 브라운아. 그러면은 너는 여기 꽁꽁 숨어있거나 도망가거나 둘 중 하나를 하렴. 나는 사라져버린 핑크를 찾아올게. 알았지?
알았어, 고마워.
그래 그래, 평생을 고마워하며 속죄하며 살거라고. 아유, 도대체 어디로 가버린 거야? 어? 어, 핑크! 너 거기 있었구나! 너 왜 거기 있어? 어? 핑크 뒤에 있는 건 블랙이잖아!
그하하하! 내 왕국에 들어와서 나를 방해하다니.
하! 미안하지만 너가 모아둔 색을 나는 이미 다 찾아버렸지! 이거 보라고! 빨주노초 파란보! 빨주노초 파란보!
안 돼! 그만둬! 내가 어떻게 모은 색깔들인데 더 이상 쫓아오면 너의 색깔을 모조리 빼앗아버릴 테다. 일단 이 핑크의 색부터 다시 뽑아가야겠군.
뭐라고? 안 돼! 색을 다 잃었어.
안 돼! 내가 어떻게, 어떻게 찾아준 색깔인데, 이 녀석!
자, 가자고. 으하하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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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살려줘!
안 돼! 아, 젠장! 힘들게 핑크 색깔을 찾아놨더니 핑크가 또 잡혀가 버렸잖아! 아, 어떡하지? 어떡하긴 어떡해. 구하러 가야지! 핑크야! 야! 핑크 내놔! 어? 뭐야? 어? 점프맵이잖아! 아, 이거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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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점프맵 더럽게 못하는데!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뭐야? 어디가? 어디가? 어디 가는 거야? 어디 가는 거야? 야, 내 핑크 내놔!
살려줘, 로빈!
안 돼! 아이, 젠장! 이 무서운 데를 어떻게 가냐고! 아니, 그러고 보니까 이 점프맵도 색깔이 다 빠져있네? 좋아, 그러면 색깔을 칠해서 하나, 둘, 셋, 넷! 자, 어, 좋아. 색깔 들어왔고, 다음은 빨간색, 주황색. 하나, 둘, 셋, 넷! 좋아. 다음은 노란색이다. 하나, 둘, 셋, 넷! 자, 다음은 어디로 뛰는 거지? 여기구만. 하나, 둘, 셋, 넷! 좋아. 초록색. 마지막은 보라색이다. 됐어. 만세. 좋아. 이제 다 왔다. 핑크. 내가 구하러 왔어. 어?
로빈.
아니, 왜 이런 감옥에 갇혀 있는 거야? 아니, 그러고 보니까 다른 레인보우 프렌즈들도 색깔이 빠진 채로 여기 다 갇혀 있잖아. 안 되겠다. 블랙은 어디 갔어?
블랙? 블랙 아마 저 문 뒤로 갔을 텐데.
그래, 그럼 블랙이 없는 이 틈을 타서 내가 너희들을 전부 다 구해줄게. 일단 색깔부터 받아. 훗. 좋아, 색깔이 입혀졌다.
헉, 뭐야, 내 아름다운 핑크 색깔 돌아왔어.
그래, 나 널 돌려줬어. 오!
고마워.
감옥 색깔도 핑크색으로 바뀌었잖아.
헉,
대박, 이게 되는구나. 야, 핑크, 너는 아니다. 야, 핑크, 감옥에 조금만 더 갇혀있어. 다른 레인보우 프렌즈들도 내가 구출해줄 거니까 말이야. 알았지?
금방 와야 해.
아이, 그럼 갑니다요. 너는 보라색이니까 퍼플. 호잇. 오, 색깔이 바뀌었어. 좋아, 좋아. 그리고 역시 감옥도 색깔이 변하는구나. 그럼 나는 다른 레인보우 프렌드를 만나러 가본다고. 안녕. 어, 다음은 옐로우구만. 일로와, 옐로우. 내가 너에게 색깔을 줄게. 호잇. 오, 옐로우도 색깔이 돌아왔구만. 오, 돌아왔어. 돌아왔어. 감옥 색깔도 바뀌었다고. 자, 그럼 나머지 몬스터들도 바꿔볼까나? 다 됐다. 마지막 레인보우 프렌즈 민트까지 색깔을 되찾아주는데 성공했다. 아유, 힘들어. 핑크야, 내가 다 구했다고. 내가 해냈어.
로빈, 너는 우리의 영웅이야.
나도 알아. 아, 역시 잘생긴 영웅이야말로 나중에 미녀를 얻는 방법이지. 응? 그치?
역시 영웅이면 못생겨도 호감이 간다니까.
말이 좀 이상하다. 어? 뭔 소리야? 아니! 블랙!
그하하하. 내 함정에 보기 좋게 걸려들었군. 레인보우 녀석들이 색깔을 다시 찾았다 해도 어차피 감옥에 갇혀 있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지. 네 녀석의 색을 모조리 뽑아주마.
허허! 하지만 블랙! 다 들었다고! 사실은 너 혼자 칙칙한 색깔이라 삐져가지고 다른 레인보우 프렌즈들의 색깔을 뺏은 거라며!
어? 아니야, 틀려. 나는 그런 쫌생이가 아니야.
아니긴! 맞으면서! 걱정하지 마! 내가 세상에서 제일 멋진 색으로 널 색칠해주지!
가만두지 않겠다, 이 녀석!
빨간색 장전! 발사! 아하! 이 컬러건에 맞으면 아무리 어두운 색깔의 블랙 너라도 색깔을 가지게 될 수 있다고! 아니 뭐야! 주변이 어두워졌어! 이게 블랙의 스킬인가? 좋아, 주황색 장전! 아! 안돼! 아, 주황색 발사! 빠세! 좋아, 주황색이 됐어! 아! 아 뭐야! 어, 잠깐만, 뭔가 이상한데? 이럴 수가! 내 색깔을 뺏겨버렸잖아! 감히 나를! 나를 내 색깔을 뺏어! 그렇다면 셀프 색칠을 하면 되지! 셀프 색칠! 호, 저, 저, 주황색과 노란색을 섞고! 오! 엥? 어렵죠? 아 맞다! 생각해보니까 바지 색깔을 섞지를 않아가지고 어, 알몸으로 알몸으로 태어났네. 아 망했네, 망했어. 아! 이번에는 노란색을 장전해서 빠세 맞췄고. 좋아 좋아, 검은색이었던 너의 몸에 점점 색깔이 추가된다고. 이번엔 초록색 장전 간다. 받아라, 초록색 발사. 좋았어, 초록색도 추가됐고 넌 이제 끝났다. 점점 네 몸 색깔이 아주 레인보우틱해지고 있다고. 이번엔 파란색 장전 발사 빠세. 좋아 좋아, 아주 잘 되고 있다고. 이제 마지막 한 발 보라색만 남겨놨다고. 보라색 장전 간다. 발사! 좋아, 색깔을 찾아줬다고. 만세 만세. 좋아. 어? 주변에 건물들도 이제 다시 색깔을 되찾은 것 같아. 만세 만세. 야, 이게 무슨 일이냐. 간만에 해피엔딩이네. 잠깐만, 그러고 보니까 레인보우 프렌즈 친구들도 풀어줘야 되잖아. 일단 얘네부터 풀어줘야겠다. 퍼플 나오고, 그 다음에 옐로우 나오고, 블루도 나오고, 그린도 나와. 그리고 민트도 나와. 마지막으로 핑크까지 나오세요.
로빈! 정말 다시 왔어.
아이, 됐다. 아이, 그럼 나, 나 아우 힘들다. 나 이제 좀 빨리 영상 끝내고 쉬어야 될 것 같아. 너무 고생을 많이 했거든. 아, 맞다. 그리고 레인보우 친구들 앞으로 색깔이 없다고. 블랙도 놀리지 말라고. 이제 블랙 색깔이 있어. 이거 봐.
어, 야, 내 남자친구랑 좀 적합한데?
오, 개지를 듯.
<laughs> 뭐라고?
<laughs> 자, 그럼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해서 간만에 해피엔딩으로 끝이 났습니다. 왜냐면 제가 오늘의 미션을 죽지 않고 완수를 했기 때문이죠. 거의 반 죽을 뻔했지만. 자, 그럼 오늘 영상도 저희 재밌게 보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 여러분들도 색깔 가질래요? 이것도 보실래요?